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법사 기초교리 제육 강 윤회란 무엇입니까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음, 불교 기초교리 이 삼십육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네. 윤회란 무엇입니까? 네, 책을 함께 보시면 윤회란 무엇입니까? 네, 선악 업보에 의하여 탄생되는 세계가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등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세계를 윤회 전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레바퀴가 구르면 처음의 위치로 돌아오는 모양을 말하며 인간이 한 생을 살다가 죽으면 다시 태어날 세상이 여섯 군데가 있다는 데서 육도윤회란 말이 생겼다. 육도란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도로서 우리는 윤회의 길을 걷고자 부단히 노력하여야 할 것이다. 네, 일상의 언어에서 윤회와 업은 불교를 상징하는 말처럼 사용되고 있을 정도로 보편화된 개념이다. 네, 부처님께서는 사람이 죽으면 육체는 없어져도 마음은 사라지지 않고 중유라는 과정을 통해 다시 사람으로 태어난다고 하셨다. 예, 불교의 윤회는 이런 과정이 계속 반복됨을 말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네, 그럼 에, 파워포인트를 보면서 에, 강의를 하겠습니다. 윤회란, 네, 윤회는 인간이 죽어도 그 업에 따라 육도의 세상에서 생사를 거듭한다는 불교의 교리입니다. 또 선악업보에 의하면 탄생되는 세계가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 등 여섯 개가 있는데 이 세계를 윤회 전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육도는 전통적인 관점에서 볼 때는 불교에서 중생이 깨달음을 증득하지 못하고 윤회할 때 자신이 지은 업에 따라 태어나는 세계를 여섯 가지로 나눈 것으로 지옥도, 아귀도, 축생도, 아수라도, 인간도, 천상도를 말합니다. 예, 나아가는 세계 또는 장소라는 뜻의 취를 써서 육취라고도 합니다. 예, 여기에는 네, 삼악도, 예, 여섯 개 중에서 예, 세 가지를 삼악도, 나머지 세 가지는 삼선도라고 하는데 삼악도를 먼저 보면 지옥도, 예, 지옥도는 화를 잘 내는 중생이 태어나는 곳을 말합니다. 또 두 번째로 아귀도가 있는데 아귀도는 탐욕 중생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축생도는 어리석은 중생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네, 악업 또는 불선업으로 인해 태어나는 고통스러운 나쁜 세계 또는 박복한 세계 또는 악한 세계를 삼악도라고 합니다. 다음은 삼선도가 있는데 첫 번째는 아수라도. 아수라도는 투쟁심이 강한 중생이 태어나는 곳입니다. 즉 싸움만 하는 곳이 아수라도입니다. 두 번째는 인간도, 예, 바른 마음을 가진 중생이 태어나는 곳인데 이 인간 세계만이 예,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있고 또 번뇌망상 해탈, 번뇌망상에서 벗어나 예, 해탈과 예, 열반에 이를 수 있는 예, 길이라고도 합니다. 예, 천상도는 선한 중생이 태어나는 곳인데 이 착한 일을 하면 천상에 태어나기는 합니다. 그러나 복진타락이라고 해서 또 그 복이 다하면 다시 업에 따라 또 육도의 윤회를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인간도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십선과 열 가지의 착한 행, 또 보시 등의 선한 업으로 인해 태어나는 세계이며 사막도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좋은 세계 또는 착한 세계 또는 다복한 세계라고 합니다. 예, 육도윤회는 모든 염오, 즉 번뇌, 특히 근본 무명을 멀리 떠나 완전한 깨달음을 증득한 상태가 아닌 한 완전한 깨달음을 증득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하여 탄생과 재탄생을 반복하면서 윤회하여 생사의 고통을 받는다는 뜻에서 육도윤회라고 합니다. 육도윤회의 세계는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상이 있습니다. 예, 천상에서는 이게 욕계, 색계, 무색계가 또 있는데 좀 알아보겠습니다. 욕계, 색계, 무색계. 욕계는 가장 낮은 차원의 세계로 인간을 포함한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 존재들이 존재하는데 이 세계의 지옥 특징은 욕망과 감각적 쾌락에 지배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색계의 세계는 욕계의 감각적 욕망을 초월했지만 여전히 물질적인 욕망이 남아있는 형태의 세계를 색계라고 합니다. 다음은 무색계로서 육체와 물질의 속박을 벗어난 정신적인 사유의 세계에만 있는 것을 우리는 무색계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욕계는 탐욕이 들끓는 세계로서 지옥, 아귀, 축생, 아수라, 인간, 천, 천에는 육천이, 육, 육천이 있는데 육, 육, 육천은 첫 번째가 사천왕천, 도리천, 야마천, 도솔천, 활학천, 타화자대천이 있습니다. 또 이 육도에 대해서 음, 곽철환 박사님의 육도라는 음, 육도 또는 또 권어민 박사의 예, 육도의 실제성에서 보면은 현대의 학자들은 육도가 깨달음을 증득하지, 모, 증득하지 못한 중생이 태어나는 객관적으로 실제하는 세계일 수도 있지만 예, 깨달음을 증득하지 못한 중생이 주관적으로 경험하는 현실적 관념적 세계, 즉 중생의 마음 상태, 의식 상태, 심리 상태, 존재 상태 또는 생존 상태를 말하는 것일 수도 있다고 해석하기도 한다라고 했습니다. 네, 그럼 우리가 지옥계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옥계의 마음은 공격성과 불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예, 화가 또 많고 여기 보면은 불길이 유난히 많고 붉은색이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죠. 또 여기는 한빙지옥 같아요. 이게 뭐 얼음이 가득한 세계 같고 한쪽은 또 불이 많고 예, 굉장히 불안해 보이고 예, 화가 많아 보입니다. 네, 지옥계, 예, 지옥도, 예, 지옥도에는 예, 여러 곳에서 이렇게 많은 고통을 받고 있는 예, 모습이 실제 있습니다. 예, 지옥도에서 뭐, 지옥, 지옥도를 보면 예, 지옥도에 태어나는 자는 어떤 사람이 어떤 음, 업을 지어서 나는가 하면 살아있는 것을 죽이고 남의 물건을 훔치고 음란한 짓을 하고 거짓말하는 자가 가게 되는 곳이다. 예, 그리고 수미산의 이 지옥계는 수미산의 사방에 있는 네 대륙의 하나인 남쪽의 남, 남부주 밑에 있다고 하고 뜨거운 불길로 형벌을 받는 팔렬지옥과 혹독한 추위로 형벌을 받는 팔한지옥으로 크게 나눈다고 합니다. 그림에서 보셨지요? 예, 이 지옥도는 이 지옥의 영역은 공격성과 불안의 상태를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지옥 중생들은 분노에 불타거나 불안으로 고통받고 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을 괴롭히는 것이 자기 마음의 산물임을 알아채지 못한다. 그들은 자신들이 통제하지 못하는 외부의 힘에 의해 고통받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경로와 불안에 완전히 지배되어 있는 동시에 그로부터 소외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그 원치 않는 것들이 자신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지 못하여 자신이 만든 감옥 속에 갇힌다고 합니다.
이 모든 업은 자신이 지어서 자신이 가는 것인데 이 지옥계에 가는 인연은 음, 자신의 탓이 아니고 남의 탓이라고 예, 계속 생각하고 있는 세계를 말합니다. 이 지옥도에 가끔 관세음보살님이 계시기도 하는데 이 관세음보살님은 거울이나 정화의 불꽃을 가지고 지옥 영역 속에 가끔 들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거울에서 원하지 않던 감정을, 자신의 감정을 보게 되면 고통이 완화될 수 있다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고 인식할 때 감정 자체가 치유가 된다고 합니다. 이 점은 프로이트도 똑같이 언급했습니다. 예, 다음은 아귀계인데요. 아귀계는 분노와 욕망이 가득한 세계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몸집은 굉장히 뚱뚱하죠. 예, 몸집은 엄청 큰데 예, 팔과 다리가 가늘고 특히 뭐가 가느냐면은 목이 예, 바늘 구멍만큼 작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식을 먹어도 먹어도 배를 불릴 수 없어서 항상 예, 목마름이 있고 예, 욕망과 예, 분노가 가득한 세계를 아귀계, 아귀 세계라고 합니다. 이 아귀도는 재물에 인색하거나 음식에 욕심이 많거나 남을 시기하거나 또는 질투하는 자가 죽어서 가게 된다는 곳으로 늘 굶주림과 목마름으로 괴로움을 겪는다고 합니다. 이 세계는 남섬부주, 남부주 밑과 인도, 네, 사람과 천도, 네, 천상 사이, 사이에 있다고 합니다. 예, 아귀계는 어, 윤회에 대한 예, 전통적인 묘사에서 관세음보살은 정신적인 영양분을 상징하는 물질로 가득한 그릇을 두고서 아귀 영역에 나타나기도 합니다. 예, 먹는 음식으로는 이 영역에 예, 만족되지 않는 욕구들을 만족시켜 줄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예, 다만 예, 붓다가 완성한 비판단적 자각만이 구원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아귀계는 예, 무제한적 풍요에 대한 이러한 필사적인 갈망은 서양인의 정신세계에서는 매우 일반적이라고도 합니다. 따라서 마음 상태는 낮은 자존감, 또 공허감, 또 무가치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아귀계는 공허함과 무가치함과 같은 느낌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은 그 공허함 자체를 명상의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 또 오직 그때만이 자기 혐오가 지혜로 전환, 전환될 수 있으며 이는 정신치료와 명상이 잘 협력해서 해결해야 할 것이다 라고 마크 엡스타인이 예, 말했습니다. 네. 다음은 음, 축생계를 보겠습니다.
축생계는 예, 성욕과 식욕이 예, 가득한 곳으로서 예, 온갖 동물들의 세계를 말하겠습니다. 예, 사자, 코끼리, 뭐 소, 말, 토끼, 거북이, 쥐, 물고기, 벌레 등 예, 모든 축생들이 예, 세계를 말합니다. 정신분석학의 창시자인 프로이트는 예, 궁극적인 행복은 감각적 쾌락에서 유래될 수 없다. 성적 쾌락은 한계가 있다. 쾌락은 유지될 수 없고 그것이 달성되는 순간 다시 분리, 빈곤, 불안, 욕구, 긴장의 상태로 돌아간다라고 했습니다. 네, 다음은 예, 아수라의 세계를 보겠습니다. 아수라는 가끔 인간보다 위에 놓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뭐 우리가 인간이니까 인간을 아수라 위에 놓고 예, 하겠습니다. 예, 아수라는 왜냐하면은 싸움만 있는 세계를 말합니다. 네, 싸움만 있는 세계인데 아수라는 두 집단의 아수라들이 열매가 달린, 열매가 많이 달린 소원을 비는 예, 나무를 에워싸고 두 편으로 나누어 싸운다. 끊임없는 노력과 경쟁적인 힘을 통해 천신들의 열매를 얻고자 한다라고 합니다. 네. 이게 아수라 영역에서도 관세음보살이 있는데 이 여기서 분별적 자각을 상징하는 불타는 칼을 들고 있다고 합니다. 자아의 에너지는 영적인 행로에서 필수적이며 또 관세음보살은 아수라가 그들을 그들 예, 자신으로부터 계속 소외되게 만드는 이러한 무의식을 파괴하고 공격의 방향을 바꾸도록 촉구한다고 합니다. 이 아수라는 자아의 힘으로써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 에너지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상황을 변화시키거나 새로운 경험을 접촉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이고 또 접촉이 성취될 때 천상의 영역의 만족감을 야기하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인간계가 되겠습니다. 인간계에는 음, 다양한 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될 것은 이 가운데 부처님이 계시고 수도승이 계십니다. 인간계는 윤회 속에서 불교의 전문가들은 인간 영역 안에 고유하고 특별한 기회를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곳에서 해탈로 향한 길이 도출된다. 이 영역에서 순수한 주의 집중이라는 본질적인 명상 기법이 나오는 것이다 라고 마크 엡스타인이 붓다의 심리학에서 예, 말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인간계만이 예, 우리는 음, 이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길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천상계가 있습니다. 천상계는 환희 세계를 말합니다. 너무 기쁜 세계만이 있는 곳을 예, 천상계라고 합니다. 그러나 이 천상계에서 음, 음악을, 음악적 즐거움을 붓다의 가르침 소리로 바꾸고 그들을 잠이나 몽환의 상태로부터 깨어나게 한다. 지금 머물고 있는 만족감은 지속되지 않는 일시적인 것임을 깨닫고 이러한 경험을 갈망의 대상으로 삼지 말아야 한다. 다른 이들의 고통을 잊지 말고 불교의 명상의 핵심은 이러한 희열의 상태가 아님을 깨달아야 한다라고 합니다. 비파를 든 관세음보살님이 이게 가끔 나타나는데 이 천상의 세계는 너무 즐거움만 있으므로 그 즐거움이 다하면 복진타락이라고 하여 복이 다하면 다시 그 인연에 따라서 육도윤회를 하기 때문에 천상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고 이 천상의 세계에서도 벗어나서 육도윤회를 벗어나는 것이 바로 예, 열반과 해탈인데 우리는 인간계만이 그 공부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천상계에도 이 붓다의 가르침의 이 음악적 즐거움을 막 누리는 이 비파를 들거나 뭐 이런 천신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는 그 소리를 붓다의 가르침 소리로 바꿔야 된다라고 합니다. 예, 천상의 세계는 행복과 예, 쾌락의 세계만이 있는 곳이고 예, 이렇게 육, 윤회에서, 육도 윤회에서 벗어나는 방법에는 수행, 보살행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행은 명상과 참선, 염불 등 다양한 수행을 꾸준히 해야 할 것이며 보살행은 예, 자리 이타를 말합니다. 예, 나도 이롭고 타인도 이로운 예, 그런 자리 이타의 행을 하고 또 윤회의 고리를 끊고 열반에 도달하는 것을 우리는 해탈이라고 합니다. 즉 열반은 모든 번뇌망상이 사라진 세계를 말하며 또한 해탈은 모든 속박에서 벗어난 세계를 말합니다. 네. 착암경에 보면은 육도윤회에서 하늘, 용, 간달바, 긴나라, 야차, 착함이 없는 하스, 아수라, 예, 모든 라후, 예, 마후라가 또 사람과 귀신 등은 모두 예, 번뇌로 말미암아 생긴다네라고 했습니다. 예, 번뇌망상이 모두 사라진 그 세계가 예, 열반의 세계이므로 우리는 열반을 향하여 예, 꾸준히 정진하여야 하겠습니다. 네, 육도 윤회는 영원히 예, 윤회를 벗고 생사를 초월하려면 계정혜, 예, 계율을 지키고 예, 선정을 닦고 바른 지혜를 얻어 예, 이 삼학을 닦아서 견성성불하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음, 제육 강 어, 교재 삼십육 페이지 윤회란 무엇입니까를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동성불합시다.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